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이게 사과대추가 너무 많이 열렸나 봐요. 너무 크게 많이 열려서 이게 나무가 거의 땅에 닿아요. <laughs> 완전 휘어지고 늘어져 가지고 땅에 닿아요. 이거 보세요. 진짜 대딸이 크죠? 어머, 뭐야. 이게 뭔 짓을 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대딸이 커가지고 이게 땅에 닿아요. 오미, 큰일 났네. <laughs> 나무가 거의 땅에 닿았어요. 아, 뜨거워. <laughs> 지금 하우스 들어가기 전에 <laughs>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그래도 하우스가 더 훨씬 나아요. 밖에보다는. 밖에 완전히 삶습니다. 낮에는 폭염 경보 문자가 연실 오고, 밤에는 소나기가 천둥 번개를 동반해서 미친 듯이 내리 쏟아붓고 미친 날씨 같아요. <laughs> 아, 계속 날씨가 이래야 되니까 잠을 한 3, 4일을 제가 너무 못 잔 거예요. 아니, 날씨가 그러든지 말든지 남들은 다 정상적으로 밤에 자고 그러는데 왜 잠을 못 자냐고요. 덕분에 <laughs> 그래갖고 너무 힘들어서 잠을 못 자다가 4일 만인가 잠이 든 거예요. <laughs> 머리 털라고 12시간을 잡았어요. <laughs> 그랬더니 허리가 말을 안 들어요. <laughs> 또 12시간을 잤더니 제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laughs> 아, 이쁘다. <clears throat> 그 와중에 그러고 들어오다 보니까 <laughs> 아, 꽃분홍이 뒷다리 이쁘네요. <laughs> 아우, 뜨거워. <laughs> 밖에서 너무 뜨거운 데에서 있다가 딱 들어오니까 여기가, 아, 뜨겁다, 아, 여기가 시원하다, 그래도 낫다 싶었는데 막상 들어오니까, 아, 여기 됐다, 뜨겁네. 최고 여기가 30, 그러니까 42도까지 찍었다가 지금 38도예요. 지금 38도니까 뜨겁겠죠? 지금 금방 리셋한 거거든요. 오메 뜨거라. <laughs> 아, 진짜 뜨겁습니다. 애들 또 갑자기 하루아침에 황천길 간 아이가 있나 없나 요즘에 그것만 그냥 확인하는 게 솔직히 다예요. 다른 거는 뭐 생각할 겨를 확인하고 뭐 자시고 할 시간이 없어요. <laughs> 그냥 너무 뜨거우니까 밤에도 9시 넘어야 거의 들어와요. 넘어야 들어와서 이제 불 끄고, 천둥번개 요즘에는 막 밤에 벼락치고 천둥번개를 동반한 비가 오고 하니까 그때 비 쏟아질 때 들어와서 불 끄고 그리고 나가고 <laughs> 거의 그런 것 같아요.
어머나, 너무 예쁘죠? 얘가 너무너무 예쁘게 자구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내나 몰라요. 이쪽 저쪽 여기 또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4개입니다요. 아, 진짜 예뻐요. 이제 아이들 솔직히 물 들어주는 거 그닥 바라지도 않아요. 지금 이 시국에. 판타스틱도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그냥 요즘에는 진짜 남들, 아, 저거 안 떼어지네. 남들도 그러더라고요. 살아만 있어다오. 저도 그래요. 그냥 살아만 있어다온 것 같아요. 지금 요즘에 낮에 기온이 워낙 높으니까 이 아이도 이 와중에도 자구를 내느라고 이렇게 욕보고 있습니다. 연꽃 세상에 기특하고 가여워라. 아이들 진짜 이렇게 훑어보잖아요. 그러면 신기해요. 그냥 너희들 진짜 이 시국에 살아있는 것만 해도 신기하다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얘도 보세요. 진짜 이쁘죠? 근데 애들이 지금 이런 시국에 이렇게 예쁘게 미끈하게 진짜 얼굴에 뭐 탄저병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지 않아요? 진짜 깨끗하게 예쁜 것 같아요, 애들. 진짜 거미줄 뭐 이런 벌레? <laughs> 벌레 사체들만 좀 낭자한 것 뿐이지 다 이뻐요. 얘도 어쩜 이렇게 이뻐요, 그래? 와인이. 얘 보세요. 되게 이쁘죠? 그러니까 왜 남들 영상 보면 막 곱고 이쁜 애들 보면 저는 그런 게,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달래맘님 애들 보면 진짜 얼굴이 미끈하잖아요. 무슨 <laughs> 뭐 진짜 뭐 발라놓은 애들 마냥 뺀질뺀질하게 이쁘잖아요. 그런 애들 보면 그렇게 저는 그런 모습이 너무 이쁘고 좋거든요. 얘도 보세요. 진짜 짱 건강해요. 너무너무 이쁘고 좋습니다. 이렇게 그냥 이쁜 모습, 저는 솔직히 요즘에는 예쁜 모습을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아, 이렇게 녹빛을 확, 지금 저희 집 아이들, 제가 비록 한 보름? 보름 전만 해도 저희 집 애들 불구로 짝짝하다고 <laughs> 자랑질을 했는데 그 붉은기 다 뺐잖아요. 그 물 준 이후로 완전히 초록빛으로 다 바뀌었어도 뭐 이거는 대표적으로 저는 아주 굉장히 건강하게 성장을 하고 있답니다를 자랑하는 중인 거기 때문에 그냥 그것만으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 그것만으로 아주 만족을 하는 상태라서 감사한 중입니다. 그냥 뭐 하루아침에 황천길 안 가는 것만 해도 어디예요? 그것만 해도 되게 만족하고 감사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다들 너무 그냥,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힐링하자고, 행복하자고, 기쁘자고. 근데 올해 아마 제일 많은 분들이 갈등하시는 것 같아요. 저부터도 그렇거든요. 저부터도 다육이를 키우면서 이렇게까지 힘든 해는 없었거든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이렇게 40도까지 올라본 적이 없잖아요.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40도까지 오른 적이 있겠어요? 없죠.
아, 그 와중에 또 예쁘다 얘는. 그죠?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힘들죠. 그러니까 저도 아, 내가 이러니 당연히 킵장에 계시는 분들은, 저는 솔직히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제일 좋은 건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베란다는 진짜 선풍기 하나만 틀어주면은 차라리 베란다가 이렇게 집하고 같이 돼 있으니까 그렇게 뜨겁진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한 거죠. 그것도 저의 착각이었어요. 오늘 영상 보면서 깜짝 놀랐거든요. 왜냐하면 베란다 안에서도 50도까지도 올라간다 하더라고요. 오메, 그러면 <laughs> 어딘들 안전하겠어요. 요즘 같은 시기에 에어컨 틀어주지 않는 이상 안전한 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 너나 할 거 없이 다들 진짜 어렵게 지금 다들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 이거는 사람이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다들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어차피 우리가 힐링하자고 아이들 키우는 거니까 그냥 살아만 있어 다오. <laughs> 그리고 그냥 무너지고 내려앉는 아이들 보면 어쩔 수 있겠어요. 그리고 옛날 같지 않잖아요. 다육이 값이 많이 착해졌잖아요. 가는 애는 빠이빠이 하는 거고 그냥 남아있는 애는 고맙다 하는 거고, 그런 마음으로 키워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요즘 분갈이 하시는 영상들 보면 부럽기는 해요. 저는 솔직히 분갈이 엄두도 못 내고 상상도 못 하거든요. 이제 언젠간 저도 할 날이 있겠죠. 저도 지금 마음 같아서는 이번 주까지만 일단 버텨보자. 이번 주까지는 그냥 내려놓고 있다가 저도 다음 주부터는 이제 슬슬 정원도 너무 엉망이고 또 한바탕 뒤집어야 되는 곳이 너무 많아요. 하다못해 지금 보이시죠? 저 하우스 바깥쪽으로. 저 잡초들은 저건 가을을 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거는 제 힘으로 뽑히지도 않는 아이들이 많아서 저거는 이제 우리 아들이나 와야 우리 아들 힘으로 동원해서 저거 좀 다 뽑아주든지 베주든지 해달라고 해야 될 것 같고, 바깥에 이제 제가 제 손길이 가야 하는 곳들은 이제 제가 다음 주나 돼야 저도 움직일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제가 한 지금 거의 2주 앓았던 것도 있지만 아팠던 것도 있지만 2주 동안 푹 쉰 것 같아요. <laughs> 푹 쉬었으니까 이제 또 움직여야 되잖아요. 근데 이번 주 주말까지는 제가 냅다 쉴 겁니다. <laughs> 냅다 일단 몸을 좀 충전을 하고, 그래도 제가 잠을 많이 잔 덕분인지 컨디션이 너무 그래도 좋아졌으니까, 진짜 좋아졌어요. 진짜 좋아졌으니까 이제 다시 힘을 내서 요번 주까지는 좀 충전을 완전히 제대로 다 해놓고 끌어올린 다음에 다음 주부터는 또 어쩌겠어요. 머리를 들이박느라 <laughs> 있어도 또 열심히 원래 여주댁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laughs> 다들 잘 좀 버텨주세요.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 잘들 버텨주셔서 이제 어쩌겠어요. 그래야지 이 또한 지나가겠죠.
모두들 건강들 하세요. 감사합니다.